일본 같다. 일본 안 가봄.
그니까.
너무하네.
일본에 바다가 있지 않아?
있다.
조심 좀 해라.
나
나 약간 물고기 같이 나와.
그니까. 그냥 물고기 같 물고기인 줄 알았어. 근데 그거 약간 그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액션캠?
어어어.
맞죠?
액션을 보여줘.
어디로 가야 됩니까? 전설의 고향이요.
저의 야심작인데. 요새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기본적으로.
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어? 시원한 바람 씨바.
아, 나가기 싫어.
나가봅시다, 선생님들.
아, 머리
근데 왜 이렇게 아무것, 아무것도 없는데, 얘?
머리 바꿔라.
택시 잡는 중.
어디로 해? 민박.
민북? 북북.
찍고 있.
어, 잡혔다.
잡혔어.
잡힌다 했지?
아, 탄지로 탄지로.
아까도 아까 이렇게 왔어, 나도.
탄지로.
지금 귀칼 그거라서 그런가 보다.
귀칼 시즌. 아니야? 어씨. 오셨어요, 오셨어.
머리. 오늘의 컨셉 잭타로.
딸랑딸랑. 지돌.
가짜.
너무 재밌겠잖아.
음료수 이런 거 하나 살까?
어, 어. 야, 너네 완전 귀엽게 나와.
그럼 새로 일단 한 띠.
응. 술 몇 병?
두 병.
뭐?
아, 부족하면 더 사면 되나? 세 병?
네 병.
역시, 역시 술의 호흡 쓰는 애들.
아니, 좋은데 꺼낼 뻔했다.
술의 호흡.
술호.
어, 여기 안에 석류 막 이런 거 있는데.
아, 그거 대가리 아프대.
아, 나 무서워. 알라만시 이런 거 있는데. 어, 쏘리.
쏘리 쏘리 쳐라. 맥주 먹는다며 니. 아, 결정?
응, 뭘 하.
김지수, 네 유튜버 해. 나, 나 피디 할래.
니 빨리 카드 놔.
좋아. 스카.
재밌어. 좀.
일로 가왜.
그래, 내 기억에 있었어. 나 여기, 아, 근데 우리 지금 평상.
우리가 글씨.
아니, 아니 있잖아요. 우리가 팔 호방 빌렸는데 말해.
아니 우리 팔 호방 빌렸는데 갑자기 냅다 이 호방 할머니가 은근슬쩍 줬어요.
방 크기도 너무 차이나고. 아, 그리고 우리 평상 이미 다른 사람이 쓰고 있어요.
그래.
이따 세븐.
아, 저 사람들.
에이.
어.
어? 어.
나는 친구는 너네밖에 없다.
아야.
어, 여기 팥빙수 있음.
아, 괜히 샀다.
에이, 계란. 계란?
쫄랭 쫄랭 쫄랭.
백천 있남. 소스 작은 거 없나? 아, 없네.
먹자 소스. 징징.
아, 사자, 사자.
야, 몽땡이 얼음 살까? 살게 많네 은근슬쩍.
여기다 뭉쟁이 샀어.
과자.
유장 영이가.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일단 이거 사야 돼.
그래서
과자 안 먹어.
헐.
닭다리는 너 계신데도
하나씩은 먹겠지. 빨리 온나.
<laughs> 빨리 온나.
어.
아리.
잘 안 보인다고요.
에헤이.
에헤이.
내 잠옷, 토끼 잠옷 이거라고, 새끼야.
아, 이거 그거야. 아, 괜찮네.
그래. 내가 뭐 정신 나간 옆편들처럼 이상한 거 입고 올 줄 알았나.
어, 그런 줄 알았지.
예. 통짬.
저걸 입고 술을 드시겠답니다.
화끈하네.
왜요?
우리 집 앞이잖아.
화끈거리네 니.
집 앞.
키티 스타투.
자기 같은 거 들고 왔죠?
예예.
니 뭐 할 거야? 붙어라. 그거 범벅 지우고.
난 아, 왜?
니 지금 키티 이, 이 모양이니까 발, 발, 발.
왜?
왜요?
보자.
유돌픽.
완전.
역시 심플 그 자체.
진짜 싫다. 나 저딴 거 안 해.
나도.
나 화끈한 거 할래.
어, 왜?
핫, 핫한.
이거 이거 화끈한 팬티 공개.
아, 좀 심플한, 너무 심플하긴. 아, 나 얘 할래.
아, 나 얘 할래. 화끈한 팬티.
쉣.
화끈한 팬티 공개쇼 키티.
나 도둑 팬, 도둑 키티 할까?
어?
아, 진짜 제발.
와.
아, 정유 어디 갔어? 정유슬 이거 하겠대.
아니 이건 돈 줘야 하는 거임.
도둑 팬티.
왜? 네 스스로 하겠다는 건데.
아, 왜? 내 취향, 취향이 있다, 취향이.
아, 진짜. 아, 진심이야?
아니 해 해 해.
아.
이거 해.
아, 날, 아, 나 잔뜩 그렇게 기를 죽여놓고.
아.
제발 해.
<laughs> 잔뜩.
아, 다행이다. 이 어디가? 근데 이거 꽂는데 어디
저 정유진 니.
안.
니 지친 남자친구 같아. 그냥 그저 물에 들어가고 싶어.
마지막이 힘든데.
좋아요.
근데 좀, 좀 있어야 된다, 이거. 지금 못한다.
너 씻기 전에 저 물로 한 번씩 세시켜가지고 저기 같이 꼽아놓으면 안 돼? 저기 빨래 찌개. 예? 네? 저 빨래 찌개 꼽아놓으면 안 됩니까?
됩니다. 잠시만, 이거 어쩌을까?
핸드폰 못 잡어.
이거 어쩌을까?
어, 그거 다 들고 와가지고
이거 어쩌을까?
너네 지금 한 개씩 다 챙기래. 이 새끼들아.
새끼 뻔뻔.
야, 이거 이거 들고 가서 버려야겠다. 야, 저 귀 챙겨래. 니 실핀. 수고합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목욕도 두 개밖에 없어. 보라.
왜 하나는 너무 되잖아.
두 개 넣어야 되나? 니 좀 나와봐봐.
나?
아니 누가 내가 찍어볼게. 나온나 아니?
우리 아직 와 이라노?
정말 저는 질려버렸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그 설정이 안 맞았다고.
아, 그래? 배 타고 있는 저분들이 낭만 지기는데?
야, 저거잖아.
김지성.
어, 미안. 아, 이쁘다. 어, 이제다. 이거다.
아 좋습니다.
지도 오토바이 쳐 나오게 해놓고 나한테만 용병 챙겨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지도 오토바이 쳐 나오게.
아니다.
아니 오토바이 미안해. 니는 오토, 오토바이가 주인공이었고 나는 바다가 주인공.
아닙니다. 테러리스트? 그거 말. 가자. 내가
근데 우리도 들고 살걸. 그치?
어째? 저희 가기로 했습니다. 어디로? 결정의 세계로. 저 사람이 저렇게 정색해요. 구십 정색.
찍을 거야.
아, 저희 달라 해라. 할 수 있으면 남자들아. 미인계 쓰면서.
야, 그러면 망한다 이거.
민계?
근데 미안한데 네 미인계가 아니라 초딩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음.
불상게임, 불상게임. 제발, 제발 한 개만.
야, 동남면 동남갱.
제발요. 또 남겨놓은 거야 이거.
역시 뭐를 알아, 뭐를. 우리는 배가 나왔다.
아니, 아니 배가 배가 한 바가지야.
우리는 배... 아!
야, 이, 야 이거 꼭 넣어줘 이거. <laughs> 야, 얘 못 봤어?
이거 뭐야?
얘 이거 이러다 지올머리에 뿌렸어.
진짜?
아니? 나 짜자 짜자.
야, 니 완전 아저씨한테 감사해야겠다.
주저 주절.
아, 막 마탱이
아저씨 없으면 못 실어.
내가 복숭아 넣었어.
가는데요.
뭐하는 짓인데?
야, 이거 새로야?
응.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먹어.
야. 어, 세로야.
기똥 기똥찹니다.
개 맛있. 아, 먹어봐봐.
뭐, 먹어봐, 씨.
브라스 마이티스.
와, 개맛있다.
야, 이거
야, 이게 개씨 별미임, 이 새끼가.
나 주는 줄 알았다.
어, 뭐야. 자,
아니, 브러쉬 없나?
이거. 야, 이거.
준 건데.
뒤에 언니들한테 줬는데 놓고 갔어요.
야, 우리 우리 매
아, 뭐래.
이씨, 왜 오라 해라.
그럼 이거 오라 해라.
우리가 갈래? 우리가 갈래?
야, 아까
야, 따라라, 따라라. 따라서 가자. 애기, 애기야, 따라서 가자.
자, 막
언제나 뭐네.
혼자 있는 거 아니야?
니가
혼자? 덩그러니? 데리고 와, 그러면.
아까 나 짜증나게 저쪽
빨리 가라고!
못하겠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아, 그럼 이렇게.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럼 너네 저기 가.
야, 우리는 이가 될 수 없다.
그런 거 같아, 너네는.
우리는 막 그냥 아, 아이로.
우리는 블루투스 없는데?
원래요?
어.
그 자리가 있을까요? 엉덩이 걸쳐대고 나 뭐.
귀여운데 언니.
따고. 야, 저희 합석할 것 같아요. 밖에 없다. 다 먹었다.
들어가서 우리끼리 노는 게 더 재밌을 듯.
안 놀 거잖아, 잘 거잖아.
난 안 자도 돼.